쭉 들어 올리시고 골반을 조금 더 밀어 넣으시고 가슴이 살짝 열리면서 네. 맞아요. 오케이, 좋습니다. 약간 이렇게 넘어지는 모습을 기대했는데 네, 딱 정신력으로 끝까지 해내버리시네요.
아, 그래요?
<laughs> 아쉽습니다. 너무 좋았어요. 저번보다 훨씬 더 좋아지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정희원의 저속노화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양시준 선생님과 함께하는 하체 운동 보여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때 여러 가지 댓글로 나왔고 상체 운동도 보여주세요 이런 말씀들도 있었습니다. 저는 상체 운동을 사실 더 좋아하긴 합니다. 일단은 round shoulder가 심하기도 하고 이런 것들 교정하는 목적으로 올해 들어서 특히 열심히 해오고 있는데요. 보통은 하체 운동은 정확한 자세로 중량을 다루어야 한다고 생각하시는 경우도 많지만 제가 양시준 선생님께 상체 운동을 배워보니까 조금 다른 접근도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동안 제가 배웠던 상체 운동에 대해서 양시준 선생님 모시고 오늘 다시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양시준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오늘 주말인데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아닙니다.
상체 운동에 대해서 보시는 관점이 좀 다르시다고요?
보통 이제 상체 운동하면 가슴 따로, 어깨 따로, 뭐 이두 따로 이렇게 접근하는 경우가 많은데, 근데 이제 그렇게 개별적으로 하는 운동도 필요하지만 일단 더 기본적으로는 상체의 전반적인 협응이나 코어 힘을 기르는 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 포커스를 맞춰서 오늘 좀 운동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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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per cross syndrome이라고 해서 우리 몸 전체의 근육들이 kinetic chain이라는 것으로 연결이 되어 있다고 생각을 많이 하고요. 대부분 우리가 앉아서 일을 하고 또 생활을 하기 때문에 많은 경우에 이 소흉근은 짧아져 있고 특히 중부 승모근은 길어져 있고 약화되어 있고, 그래서 몸이 이렇게 좀 안쪽으로 말려 있는 경우가 많고요. 이런 것들 때문에 사실은 또 하체에도 문제를 일으키게 되고 호흡에도 지장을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오늘은 그래서 조금 더 전반적인 몸의 조화를 생각하는 관점에서 상체 운동을 접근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제 뭐 round shoulder를 펴기 위해서 이렇게 펴는 운동을 한다든지 아니면 가슴을 펴기 위해서 뭐 이렇게 내밀고 다닌다든지 이러는 경우들도 많은데, 사실 그거는 그렇게 큰 도움이 되지 않을 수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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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전체적으로 힘이 생기면 자연스럽게 몸이 펴지면서 올바른 체형으로 잡히게 됩니다.
제가 특히 달리기를 좋아하기 때문에 달리기를 열심히 하면 더 이렇게 좀 말리는 경향이 있거든요. 아무 생각 없이.
그럴 수 있어요. 네.
그런데 상체 운동을 제대로 하고 나니까 실은 코어가 잡힙니다. 그리고 달릴 때 전반적으로 자세가 또 좋아지는 면이 있고 조금 더 잘 달릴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산소 운동을 잘하기 위해서도 이 상체는 근육을 잘 활용하는 것들이 중요한데, 개별 근육을 더 예쁘게 만들기 위한 단순한 목적이 아니라 우리 전체 몸을 더 잘 활용하기 위한 굉장히 중요한 그런 과정이라는 것들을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평소에 많이들 안 보시는 그런 상체 운동도 저희가 보여드릴 거고요. 또 흔히 많이 하시는 lat pulldown 같은 운동도 보여드릴 건데, 이런 운동들 제가 그냥 할 때 어떤 문제들이 있는지 한번 보시고 또 정석적으로 접근할 때 어떤 자세가 나와야 되는지 이런 것들 함께 보시겠습니다.
시작해볼까요?
한번 해보시죠.
네.
네, 그럼 오늘 어떤 운동들 하게 되나요?
오늘 첫 번째로 사이드 플랭크 그리고 windmill. 많이 하는 동작은 아닌데 되게 중요한 동작이라서 windmill 해보고, 대표적인 근력 운동 푸시업, overhead press, lat pulldown, 그리고 로우 계열 앞에서 뒤로 당기는 동작, 네, 이렇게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windmill 굉장히 괴롭죠. 네, 네, 당기기. 예, 특히 이제 사이드 플랭크는 사실 그냥 뭐 이렇게 비디오 보면서 따라하는 경우도 많이 있고 저도 그렇게 많이 해봤는데요. 또 선생님한테 배워보니까 많이 다르더라고요.
사이드 플랭크를 못 보신 분들은 아마 거의 없으실 거예요. 옆으로 이렇게 누워가지고 팔꿈치로 버티는 동작인데, 이런 동작들은 디테일한 포인트들이 굉장히 중요해서 그거를 좀 지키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걱정이 많이 됩니다. 굉장히 고통스럽더라고요, 이제 해보니까.
견갑골이 원래는 갈비뼈 쪽에 살짝 이렇게 붙어있는 형태가 가장 이상적인데요. 많은 분들이 상체의 코어 근육이 약해지면서 견갑골이 이렇게 붕 떠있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이런 현상이 목이나 승모근, 어깨에 이제 긴장을 유발하고 round shoulder로 형태를 변하기도 하는데, 그런 부분을 개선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수 있습니다. 팔꿈치를 밖으로 이렇게 밀어내는 동작이 견갑골을 바깥쪽으로 강하게 밀어내게 돼서 이 힘이 결국에는 상체의 안정화에 굉장히 도움을 많이 주게 됩니다.
상부 승모근의 힘을 뺄 수도 있는 거죠, 이거 열심히 하면.
견갑골이 안정적으로 이렇게 내려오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승모근의 긴장이 풀어지게 됩니다.
목의 긴장도 풀어지고 너무 좋네요.
네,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보통 생각하는 사이드 플랭크는 그냥 이렇게 버티는 거죠.
맞습니다. 여기서 이제 자세를 조금 수정을 해보자면, 일단 옆으로 누워있는 상태가 완전히 일자로 정렬이 맞춰지는 게 중요해요. 엉덩이가 앞으로 쭉 들어가고 허리랑 가슴이 쭉 펴지도록 몸의 정렬을 맞춰주시고요. 팔꿈치 위치가 좀 낮아져야 돼요. 조금 더 낮아져서 겨드랑이쯤에 위치할 수 있게.
네.
팔꿈치가 너무 올라가게 되면 어깨에 힘이 되게 많이 들어가요. 어깨. 삼각근에 힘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 낮춰서 이 누웠을 때 위쪽에 있는 다리를 접어서 바닥을 좀 지지를 해주시면은 난이도를 좀 조절할 수가 있어요. 많이 접어서 많이 올리면은 체중 지지를 좀 해주기 때문에 더 쉬워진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네, 한 요 정도에서 한번 해볼까요? 쭉 들어 올리시고 이쪽 팔도 한번 뻗어볼게요. 위로. 그래서 살짝 밖으로 외회전을 주시고요. 골반을 조금 더 밀어 넣으시고 가슴이 살짝 열리면서 날개뼈가 바깥쪽으로 쭉 붙어줘야 하고요. 엉덩이 높이가 올라가서 조금 더 쇄골이 떨어지면 좋습니다. 조금만 더 들어볼까요? 네, 지금 견갑골이 밖으로 이렇게 밀리고 있는 상태고, 날개뼈가 척추 쪽에 가까워지지 못하게 계속 세게 밀어주셔야 돼요. 그렇죠. 네, 이 상태에서 숨을 크게 들이마셔가지고 복부랑 흉곽에 쭉 들어오게. 그렇죠. 후 내쉬시고요. 자연스럽게 마시고 후. 마지막 후. 오케이, 좋습니다.
오, 정말 힘듭니다.
팔꿈치를 밖으로 이렇게 밀게 되면 날개뼈가 이렇게 밖으로 이동하게 되는데, 이게 자연스럽게 쭉 밖으로 빠질 수 있게. 그리고 동시에 날개뼈가 밖으로 가면은 쇄골이 내려오면서 어깨가 이렇게 낮아질 거예요. 이 힘을 유지하면서 버티시는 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보통 하려다 보면은 팔이 이렇게 올라가거나 내려가면서 다른 힘을 쓰는 경우가 많아요.
보통은 팔에 기대 놓죠.
그렇죠. 완전히 역방향으로 쿡 찍어 눌러주셔야 돼요. 그래야 견갑골이 안정적으로 딱 버틸 수 있게 되고, 그 힘이 좋아져야 아까 말씀드린 어깨의 긴장이나 목의 긴장이 좀 해소될 수 있게 됩니다.
네, 사이드 플랭크는 이렇게 그럼 마무리하고.
사이드 플랭크는 이렇게 마무리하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windmill. 저번에 같이 한번 해봤었는데 꽤 어려웠었죠.
Windmill. 네. Windmill은 요새도 연습은 하고 있는데 참 좋은 운동인데 무척 어려운 것 같습니다.
Windmill을 한번 자세를 설명을 해드리고 다시 해보도록 할 텐데요.
네.
기본적으로 이 움직임에 대한 거를 이해를 한번 하시면 좋은데요. 다리를 좀 넓게 벌린 상태에서 데드리프트처럼 골반을 써가지고 이렇게 상체를 숙여줍니다. 이 상태에서 양팔을 쭉 벌리시고 이렇게 쭉 펴져 있는 형태가 유지되도록 몸통을 회전을 시켜주시면 돼요. 이렇게 쭉 회전됐다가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골반을 열고 흉부를 크게 회전하는 게 기본 동작이고요. 이것도 좀 어려우신 경우에는 이거를 그냥 스트레칭식으로 많이 연습을 일단 해주시면 좋아요. 사실 이거는 무게는 크게 중요하지 않아서 본인이 통제할 수 있는 무게로 설정을 하시면 되고요. 아까랑 똑같이 세팅을 하시고 덤벨을 쭉 위로 올려서 시작을 하는데, 이 덤벨의 위치가 내 정수리 바로 위여야 해요. 앞으로 가거나 옆으로 가서 중심이 깨지지 않도록 몸의 중심축 바로 위에 올라올 수 있게 세팅을 해주시고, 이거를 유지를 하면서 아까 했던 움직임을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골반 열고 흉부 회전을 크게 주시는 거예요. 쭉 해서 다 내려왔을 때 이 밑에 쪽 손이 바닥을 톡 터치하고 그대로 올라올 수 있도록, 이때 이 덤벨의 위치가 중심이 그대로 유지될 수 있게 유지하시고, 올라갈 때 천장 쪽으로 쭉 붙이면서 일어나는 느낌. 이때 목이 이렇게 짧아지게 되면은 저희가 써야 되는 근육을 제대로 못 쓰기 때문에 목이 좀 길어지는 느낌으로 어깨의 긴장은 빼고 여기 공간을 좀 유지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되고요. 이 골반의 회전과 흉부의 회전의 기능이 떨어지면은 여러 가지 근골격계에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요. 골반을 열고 가슴을 크게 회전시켜 줄 수 있는 운동이라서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릎을 조금 더 써볼까요? 다리는 조금만 좁게 할게요. 그 정도로 돌려보시고,
왼쪽은 잘 되고 오른쪽은 안 되고.
네, 한 번씩만 더 돌아볼게요. 이게 이렇게 돌아야 되는 거죠. 일어서 보시고 잘하셨는데 처음에 세팅하실 때 하체를 조금 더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교정. 네.
무릎도 좀 더 구부리시고 힙힌지도 조금 더 정확하게 이렇게 잡히게, 약간 앉듯이 가셔도 괜찮아요. 약간 스쿼트처럼. 그렇죠. 좋습니다. 힙힌지 더 잘 잡혀있고, 네, 이제 팔 펴신 다음에, 네. 맞아요. 그러면은 아마 이 갈비뼈 쪽이랑 겨드랑이 쪽이 조금 더 짱짱한 느낌이 드실 거예요. 그렇죠. 돌렸다가 반대로 후 풀면서 중량을 좀 들고 해볼까요?
네.
네, 정수리 위에 덤벨이 있다 생각하시고, 네, 쭉 뻗어놓은 상태.
네.
어깨를 살짝 떨궈서 이 목이 길어지는 느낌. 이쪽 공간을 좀 유지해주세요. 그렇죠. 이거를 그대로 유지해 주셔야지 이쪽이 많이 사용이 돼요. 전거근.
네.
그렇죠. 양팔은 일자. 다시 가볼게요. 땅 터치 안 되시면 가실 수 있는 데까지만 가셔도 괜찮습니다. 올라오셔서 숨, 손 뻗어주시고요. 덤벨을 한번 보면서 해볼까요? 덤벨 보시면서 그 위치 그대로 유지되게. 오, 이쪽은 더 괜찮은데요? 이 동작 자체가 좀 쉬워 보일 수 있는데 골반이 이렇게 활짝 열린 상태에서 가슴을 이렇게 돌린다는 거는 안쪽 내전근이랑 이쪽 상체 전반적인 근육들이 되게 유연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하시다 보면은 이게 이렇게 무너지거나 팔이 떨어지거나 하실 수 있는데 조금씩 무너지는 건 괜찮으니까 이거를 최대한 열고 가슴을 펴고 쭉쭉 돌아갈 수 있게 연습을 하다 보시면은 점점 몸의 가동성이 좋아지시고 그걸로 인해서 이제 골반, 허리, 뭐 어깨 이런 데들이 많이 편해지실 겁니다. 너무 안 나오면은 그걸 막 무리해서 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쪼개서 난이도를 낮춰서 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다음 운동으로 넘어가 볼까요, 그럼?
네, 일단 푸시업은 가장 많이들 하는 맨몸 운동이죠. 그래서 최대한 정석에 가깝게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가슴 운동으로 하는 운동이지만 가슴을 포함한 전체적인 상체 근육을 쓸 수 있고, 이렇게 엎드린 상체 자체가 플랭크처럼 코어를 굉장히 많이 쓰는 동작이라서 거의 전신 운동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바를 잡고 할 건데, 바를 잡고 하거나 바닥을 잡고 하거나 마찬가지로 무게가 이 손바닥 밑쪽에 지지가 되는 게 중요해요. 여기에 지지가 되게 되면은 손목이 꺾이면서 부상의 위험도 있고 힘의 전달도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팔뼈가 끝나는 손바닥 밑쪽, 이쪽에다가 무게를 올려서 지지해 주시면은 좀 손목의 안정성을 확보한 상태에서 운동을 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중심 세팅을 해주시고 이렇게 맞춰놨으면 발은 움직이시면 안 돼요. 발을 움직이면 또 중심이 바뀌게 됩니다. 이렇게 돼요. 가동 범위가 이상해지죠. 네, 그래서 세팅을 잘 해주시고 움직이시면 되는데, 엉덩이 높이가 보통 올라가게 돼요. 여기 이제 코어 힘이 풀렸다는 얘기예요. 골반 높이를 살짝 낮추셔서 엉덩이 힘을 살짝 주시고 이렇게 이제 코어가 묶인 상태, 코어 꽉 잠궈주시고 그대로 가시는데, 여기서도 상체가 먼저 떨어지거나 하체가 내려가지 않게 체중이 다 같이 실리도록 가시면 되겠습니다. 갔다가 올라와서 후, 호흡으로 잠그고 내려갔다가 올라와서 후, 올라와서 숨. 세 개만 더 해볼게요. 두 번. 네, 마지막. 오케이.
코어가 지금 힘이 빠져 있죠?
네, 중심 세팅은 좋은데 골반이 조금 높아요. 약간 더 내려볼까요? 조금 더 내려볼게요. 네, 그리고 엉덩이에 힘, 빡. 조금 더 내려볼게요. 이거 자체로 지금 조금 더 힘들어지시죠?
너무 힘듭니다. 플랭크 같습니다.
네, 엉덩이에 힘 주시고요. 그리고 호흡을 깊게 마실게요. 그리고 내려가실 때 팔꿈치가 벌어지지 않게 안쪽으로 약간 감기도록 가볼게요.
그쵸. 푸. 요거는 내려가지고 빡세게 한번 갈게요.
네. 아, 네.
네. 아까 사이드 플랭크 했었잖아요.
네.
푸시업 할 때 계속 사이드 플랭크를 하고 있는 느낌을 가져가시면 좋아요. 이렇게 살짝 찍어 놓고 있는 상태에서 왔다 갔다 하시면 견갑골이 밖으로 펼쳐져서 이렇게 돌게 되는데 그게 가장 이상적인 움직임입니다.
네.
보통 이렇게 좀 벌어지거든요.
네.
벌어지게 되면 어깨랑 팔 힘을 되게 많이 쓰게 돼요. 가슴이 덜 열리고. 근데 아까 말씀드린 이 자세에서 하게 되면은 내려가면서 가슴 운동이지만 등 근육을 되게 많이 쓰게 돼요. 그래서 이 동작을 반복하게 되면은 등이랑 가슴의 이 앞뒤 밸런스가 같이 좋아지기도 하고요.
예.
조금만 더 골반을 꽉 잡아주시고요. 내려가실 때 잡아당기듯이 반대편의 근육을 조금 더 적극적으로 사용해가지고 안정적인 동작이 나오도록 한번 다시 해볼게요.
네. 네.
자, 앞으로 조금 갈까요? 앞으로 조금, 요 정도 좋고요. 손목 꺾이지 않게 엉덩이 더 낮출게요. 더. 네, 굉장히 힘듭니다. 몇 개 못 하셔도 돼요. 정확하게 엉덩이 힘 꽉, 가슴 살짝 들어주세요. 오케이. 호흡 마시고 체중 다 같이 실어서 확실하게. 자, 힘드시겠지만 힘 주시고 안쪽으로 확 감으면서 가볼게요. 이 느낌이 나셔야 돼요. 다시 조금 더 감으면서 요 느낌 너무 좋아요. 오케이, 좋습니다. 너무 좋은데요? 네.
근데 정말 힘듭니다.
사실 지금 엄청 잘해주신 거예요. 저는 아까 한 10개 정도 하셨을 때 약간 이렇게 넘어지는 모습을 기대했는데 딱 정신력으로 끝까지 해내버리시네요.
아, 그래요?
아쉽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 아닙니다.
넘어질 걸 그랬네요.
아, 너무 좋은데요? 잠깐 숨 좀 돌리시고.
물 한 잔 마시고 OHP로 가겠습니다.
되게 좋은 운동인데 어깨 운동을 보통 이제 앉아서 등받이를 하고 하는 경우가 많아요.
네.
그것도 물론 도움이 많이 되지만 숄더 프레스 형태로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숄더 프레스. 네.
근데 그런 모든 프레스류 어깨 운동의 가장 기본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걸 잘하게 되면 못하는 어깨 운동은 없는 거예요.
네.
그래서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이것부터 접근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어느 정도 넓이로 하나요?
너비는 사실 뭐 사람마다 개인차가 있지만 어깨보다 좀 넓은 정도, 이렇게 바벨을 잡았을 때 이 전완의 각이 앞에서 봤을 때 지면과 수직이 될 수 있을 정도로 이 정도로 잡으시면 좋습니다.
네.
이 정도 너비. 손바닥 밑쪽에 바벨이 올라오도록 대주시고 꽉 쥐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그대로 들고 나오실 때는 웬만하면 몸이 들어가서 이렇게 되는 게 좋고요. 서 계실 때 엉덩이 힘을 딱 줘서 허리가 펴지고 코어가 잠겨 있을 수 있도록 코어 세팅을 잘 해주시고, 중요한 부분이 이 전완의 각이 뒤로 밀리지 않게 살짝 가슴을 들고 팔꿈치를 약간 앞으로 보내서 전완이 지면과 수직이 될 수 있게, 그래야 이 무게를 안정적으로 버틸 수가 있게 돼요. 이렇게 빠져 있으면 안 되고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도 사이드 플랭크 느낌을 살짝 주시면 더 좋습니다. 그럼 이제 코어 힘이 다 잡히게 돼요. 여기서 바벨을 밀어내시는데 미실 때는 코를 스치듯이 최대한 몸에서 멀어지지 않게 쭉 밀어서 끝까지 가주시고, 받을 때는 약간 뒤로 비켜주시면서 원래 위치로 이렇게 끝나게 엉덩이를 조금 더 밀어넣어서 둔근을 강하게 수축. 그렇죠. 그리고 이게 제일 중요해요. 전완의 수직각도 앞으로 살짝 좀만 더 이렇게 살려주시고, 네, 약간 앞에 있는 느낌이지만 이 정도 들어와야 전완이 딱 수직으로 서 있는 거예요. 네, 그대로 쭉 가져와서 숨, 다시 흡, 후. 교수님이 그래도 앞쪽 근육은 힘이 굉장히 좋으신 편이어서 이거는 자세가 꽤 괜찮은 편인데, 이 전완의 각도 이게 조금 무너져요. 생각보다 되게 앞에 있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이 정도 들어와야 지면과 수직인 거고, 심지어 얘가 계속 나를 누르고 있기 때문에 자꾸 얘가 밀리려고 할 거예요. 그래서 조금 더 앞으로 밀어 넣는 느낌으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내려오실 때는 푸시업처럼 외회전을 많이 주셔서 팔꿈치가 몸통 쪽으로 감겨 들어올 수 있게 이 상태. 처음부터 끝까지 이 상태 유지하시면 돼요. 그대로 살짝 뒤로. 그렇죠. 외회전 주시면서 후, 다시 흡 감으면서 좋습니다. 살짝 뒤로 밀게요. 쭉. 오케이, 올려볼게요.
둔근의 힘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들어갑니다.
맞아요. 코어가 생각보다 힘이 진짜 많이 들어가는 운동이고,
이 생각보다 더 많이 이렇게 돼야 수직인 거.
그렇죠. 네.
저는 수직이라고 생각했는데 사실은 이렇게 돼 있고.
그렇죠. 그게 이제 습관 때문에 그런 거죠. 저는 오히려 반대거든요. 저는 외회전 패턴이 더 세기 때문에 밀 때 되게 많이 밀어야 앞쪽에 힘이 들어가요. 그리고 이런 당기는 계열의 운동이나 당기는 동작에서는 생각보다 그냥 자연스럽게 받아도 그게 나오고, 이건 좀 개인차가 있는 부분입니다.
다음은 lat pulldown인가요?
Lat pulldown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움직임은 오버헤드 프레스랑 100% 동일합니다. 이렇게 똑같이 움직이는 동작인데 누르는 무게를 밀어내니까 어깨에 저항이 많이 들어가게 되는 거고요. Lat pulldown은 저기로 가는 무게를 이렇게 당겨오기 때문에 등에 힘이 들어가게 되는 동작이에요. 그래서 이 움직임 자체가 똑같다는 거를 알고 하시면 좋고요. 워낙 많이 하는 운동이고 흔히들 하는 실수들이 있어서 그것만 한번 좀 체크해 드릴게요. 보통 lat pulldown 하실 때 뒤쪽에 앉아서 하는 경우가 많아요. 심지어 뒤쪽에 앉을 수밖에 없게 설계되어 있는 기구도 많아요. 근데 뒤쪽에 앉아서 하면요, 내가 아무리 등을 잘 쓰려고 해도 이 도르래는 위에 있고 내 몸은 뒤에 있기 때문에 이 딸려다니는 반동이 되게 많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내 몸을 조금 더 앞으로 보내가지고 이 무게가 시작되는 지점이랑 내가 앉아있는 지점이랑 일치시켜 주시면 훨씬 더 반동 없이 무게 저항만을 이용해서 운동을 하실 수가 있고요. 앉았을 때 무릎을 살짝 벌리고 골반을 이렇게 한 바퀴 굴려서 이 요추, 허리가 탁 펴져 있을 수 있게, 왜냐면은 허리에서부터 이제 등 근육이 시작되기 때문에 골반이 잘 잡혀 있어야 등 운동을 제대로 할 수가 있고, 감아주면서 찍어야 등 근육 전체를 쓸 수가 있어요. 기본 형태는 조금 외회전을 주면서 수직으로 찍어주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오버헤드 프레스 할 때 외회전 되면서 내려온 동작이 잘 안 되셨었잖아요.
네네.
그거에 보완 운동이 또 될 수 있는 거죠. 푹 찍으세요. 그렇죠. 올라가서 숨 푹 찍어주시고 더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확 돌려서 쿡 찍어주세요. 그쵸? 조금 더 쓰셔도 돼요. 하나, 둘. 갈 때는 여기 공간 유지. 목 길게. 하나, 둘. 푹 올라가셔서 숨 감아주시면서 찍어주시고 목 길어지게 푹.
이게 외회전이 역시나 강하게 되어야만 이쪽 근육, 광배근이 닿는 곳인가요? 네네. 이쪽에 그 힘이 들어가요. 딱.
잘 됐을 때 느낌 딱 느껴지시죠?
네네.
조금 더 힘들지만 약간의 안정감은 느껴지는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또 몸이 달랑달랑 대롱대롱 거리지 않고.
그렇죠.
네, 다음 운동이 이제 로우, 당기기.
뭐 long pull이라고도 하고 시티드 로우라고도 하고 이렇게 앞에서 뒤로 당기는 동작인데요.
네.
방금 했던 lat pulldown은 위에서 밑으로 당기는 등 운동, 얘는 이제 앞에서 뒤로 당기는 운동. 둘의 큰 차이점은 없지만 아무래도 앞에서 뒤로 당기게 되면은 등 중앙부를 좀 더 쓰게 되고요. 위에서 밑으로 당기게 되면은 좀 등 하부까지 더 쓸 수 있는 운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기본 형태가 이 바벨 로우입니다. 이렇게 숙여서 당기는 바벨 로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골반 세팅이 잘 돼 있어야 등의 힘을 제대로 쓸 수가 있어요. 보통 그냥 앉아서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냥 앉았다는 거는 이 상태인 겁니다. 허리가 펴져 있지 않은 상태로 골반 세팅이 안 된 상태에서 당기면 물론 등 근육이 사용이 되지만 완전하게 깊게 등 근육을 쓸 수가 없어서 골반 세팅을 잘 해주셔야 되고, 허리가 딱 펴지도록 약간의 힙 힌지를 잡아주는 거예요. 무게를 들 때도 그냥 체중을 이용해서 쓱 살짝 기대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당기시는데 푸시업의 반대 동작, 팔꿈치가 벌어지거나 안으로 모이지 않게 그대로 뒤로 끝까지 쭉 넘어와 줘야 돼요. 돌아가서 후. 이런 식으로 골반 세팅 잘 해주시고 팔꿈치가 너무 벌어지지 않게 끝까지.
앉아서 하는 바벨 로우라고 생각을 하고 해야 되겠군요.
힌지를 좀 만들고 약간 벌리고 이 상태에서 전만을 만들고 이미 되게 힘듭니다. 그러니까 중량이 없는 상태에서 앉아서 힙 힌지를 만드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잘해야 의자에 잘 앉을 수 있는 건데.
그렇죠, 그렇죠. 발 각도 조금 닫아주시고요. 사실 훨씬 더 펴줘야 되는데 제가 좀 들어볼게요. 이렇게 뒤집어 까줘야 됩니다.
우와!
허리 탁 펴시고, 그렇죠. 이렇게 되면 좀 펴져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그대로 조금 더 기대 보세요.
바벨 로우를 딱 90도 돌린 느낌이 드는데요.
네, 맞아요.
오.
좀 펴져 있죠?
네.
그리고 힙 힌지 걸린 느낌 한번 체크해 보시고, 호흡을 깊게 마셔서 배꼽 아래쪽까지 잡히게.
네.
그렇죠. 그대로 당겨주세요. 어깨랑 쇄골이 뒤로 완전 넘어오게 쭉 당기세요. 흡. 다시 쇄골이 뒤로 완전 넘어오게. 좋습니다. 조금 더 으쓱하는 느낌으로 깊게 깊게 가져오세요. 그렇죠. 확실히 머신 운동이 조금 더 쉽죠?
직관적이죠.
네네네.
넓어지면서 뒤로 당겨진 느낌.
네, 맞아요. 오히려 여기서는 외회전이 되게 잘 나왔었고요.
네.
제 생각엔 그립이 좀 좁아서 자연스럽게 외회전이 좀 더 된 것 같아요.
네. 네.
견갑골이랑 쇄골은 같이 움직이게 돼 있어요.
네.
뒤로 완전히 이렇게 쭉 넘어올 정도로 깊게 당겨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이렇게 운동을 해봤습니다.
네.
어떠신가요?
6가지 운동을 제가 배워봤는데요. 일단은 제가 가지고 있는 또 고유의 문제점들, 패턴들이 있기 때문에 개별 운동마다 다 그 문제점들이 계속 나오는 걸 느꼈고, 난이도가 한 3배 정도 되는 것을 느꼈고, 그냥 유튜브 보시고 대충 따라 하시면 안 되고 제대로 좀 배우셔야 한다 말씀을 드리는 게 이런 이유에서긴 하거든요. 오늘 다시 한번 그런 것들 뼈저리게 느끼게 됐고, 또 나름대로 저도 노력을 많이 하고 있지만 아직 갈 길이 멀다 이런 것도 많이 느꼈습니다.
나의 이제 습관화된 동작들이기 때문에 거기서 벗어난다는 게 쉽지는 않아요.
네. 저는 그게 40년 동안 누적된 거니까 당장 고쳐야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요. 네. 네, 영상을 보고 따라하는 거는 스스로 그 보상 동작을 인지해서 개선하는 거는 쉽진 않습니다. 좋은 트레이너 선생님을 찾아서 좀 운동을 배워보면서 하시면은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저희가 다음 시간에는 약간 연배가 좀 저희보다 있으신 분들, 사실은 근력 운동 중요성 정말 많이 말씀드리고 또 지난번 홍정기 교수님 영상도 많이 봐주셨는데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저희가 영상을 준비할 예정이죠.
네네, 맞습니다. 이게 보통 근력 운동을 좀 하면 안 된다라는 의견이 좀 많은 편인데 제 입장에서 너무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하는 쪽입니다.
네.
네.
아우, 네. 근육은 뭐 다음 시간에 또 말씀드리겠지만 이게 사실은 40대부터는 1년에 1%씩 계속 빠지고 80대 정도가 되면 젊었을 때보다 거의 뭐 근육량이 절반밖에 안 되거든요. 가급적이면 지금 당장 근력 운동을 해놓는 게 좋거든요.
당장 하시면 좋습니다.
네, 오늘은 여러 가지 상체 운동 보여드렸고 다음 시간에는 저희가 또 연배 있는 분들께서 운동 어떻게 배울 수 있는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는 저희가 더 또 유익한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양시준 선생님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네.